여기는 어디일까요? 깻잎들이 보이지만, 아, 깻잎 밭이기도 하고, 콩밭이기도 하고, 짜잔! 우와! 사실은 단호박 밭이 찾아온 거였습니다. 우와! <laughs> 저는 열심히 농사는 안 짓고, 농사 지어주신 농부님이 거두어주시면 이렇게 웃음이 행복한 웃음만 납니다. 아이고 수고하신 분들 땀방울로 맺은 열매인데 와, <laughs> 와 단호박 아니 이, 어떻게 이렇게 매끈매끈 단호박 풍년입니다.